2024년 8월 17일 토요일 녹 연중 제19주간 오늘 전례 백 복되신 동정 마리아 입당성가 480번 믿음으로 폴라더 작곡.
믿음으로 믿음으로 저 산도 옮기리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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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도 가르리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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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생명 바치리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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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넋을 다하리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가 되리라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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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되리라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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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바치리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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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이 바치리 믿음으로.
입당송 시편 74일 세 편 20, 19, 22, 23 참조. 주님, 당신의 계약을 돌아보소서. 가련한 이들의 생명을 저버리지 마소서. 일어나소서. 주님, 당신의 소송을 친히 이끄소서.
당신을 찾는 이들이 외치는 소리를 잊지 마소서. 본기도 시편 74, 73, 20, 19, 22, 23 참조. 주님, 당신의 계약을 돌아보소서. 가련한 이들의 생명을 저버리지 마소서. 일어나소서. 주님, 당신의 소송을 친히 이끄소서. 당신을 찾는 이들이 외치는 소리를 잊지 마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1독서. 나는 저마다 걸어온 길에 따라 너희를 심판하겠다. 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18, 1에서 10 기역, 13 니은, 30에서 32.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내렸다. 너희는 어찌하여 이스라엘 땅에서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는데 자식들의 이가 시다 는 속담을 말해대느냐? 주 하느님의 말이다. 내가 살아있는 한 너희가 다시는 이 속담을 이스라엘에서 말하지 않을 것이다. 보아라, 모든 목숨은 나의 것이다. 아버지의 목숨도 자식의 목숨도 나의 것이다. 죄 지은 자만 죽는다. 어떤 사람이 의로워서 공정과 정의를 실천하면 곧 산 위에서 음식을 먹지 않고 이스라엘 집안의 우상들에게 눈을 들어 올리지 않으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지 않고 달거리하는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으며 사람을 학대하지 않고 빚담보로 받은 것을 돌려주며 강도짓을 하지 않고 굶주린 이에게 빵을 주며 헐벗은 이에게 옷을 입혀주고 변리를 받으려고 돈을 내놓지 않으며 이자를 받지 않고 불의에서 손을 떼며 사람들 사이에서 진실한 판결을 내리면서 나의 규정들을 따르고 나의 법규들을 준수하여 진실하게 지키면 그는 의로운 사람이니 반드시 살 것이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이 사람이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폭력을 휘두르고 남의 피를 흘리게 하면 아들이 살 것 같으냐? 그는 살지 못한다. 이 모든 역겨운 짓을 저질렀으니 그는 반드시 죽어야 한다. 그가 죽은 책임은 자신에게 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집안아, 나는 저마다 걸어온 길에 따라 너희를 심판하겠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회개하여라. 너희의 모든 죄악에서 돌아서라.
그렇게 하여 죄가 너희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하여라. 너희가 지은 모든 죄악을 떨쳐버리고 새 마음과 새 영을 갖추어라. 이스라엘 집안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으려 하느냐? 나는 누구의 죽음도 기뻐하지 않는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그러니 너희는 회개하고 살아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51, 50, 12에서 13, 14에서 15, 18에서 19, 12 기억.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에 굳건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당신 앞에서 저를 내치지 마시고 당신의 거룩한 영을 제게서 거두지 마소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 구원의 기쁨을 제게 돌려주시고 순종의 영으로 저를 받쳐주소서. 저는 악인들에게 당신의 길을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당신께 돌아오리다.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 당신은 제사를 즐기지 않으시기에 제가 번제를 드려도 반기지 않으시리다. 하느님께 드리는 제물은 부서진 영, 부서지고 뉘우치는 마음을 하느님, 당신은 업신여기지 않으시나이다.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소서. 복음, 환호송. 마태 11, 25 참조. 알렐루야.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찬미받으소서. 아버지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철부지들에게 드러내 보이셨나이다. 알렐루야. 복음. 어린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사실 하늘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9, 13에서 15. 그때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 달라고 하였다. 그러자 제자들이 사람들을 꾸짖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르셨다. 어린이들을 그냥 놓아두어라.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사실 하늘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그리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주시고 나서 그곳을 떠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 준비 성가 221번 받아주소서. 김영자 작곡.
주여 나를 온전히 받아주소서. 주여 나를 온전히 받아주소서. 나의 모든 자유와 나의 기억과 지력, 나의 의지 소유한 이 모든 것을 주여 당신께 드리리다. 이 모든 것 되돌려 드리오리다.
예물 기도. 주님, 주님의 자비로 이 예물을 바치오니 주님의 교회가 드리는 이 예물을 받아들이시어 저희에게 구원의 성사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영성체 성가 501번. 받으소서 우리 마음. 조셉 와이즈 작곡. 506번. 사랑으로 오신 주여.
바오로 수녀회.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주님의 식탁에 우리 모여 몸 바친 주의 사랑 기억하리. 주님의 살과 피를 받으오니 우린 당신의 것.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목마른 우리의 굶주림을 주님의 몸과 피로 채우시니 가난한 우리 맘을 드리오니 우린 당신의 것. 주님의 음성을 우리 듣고 가르친 주의 계명 지키오니 영원한 잔치에 모였으니 우린 당신의 것. 받으소서 우리 마음과 우리 사랑을 주여 우린 당신의 것. 사랑으로 오신 주여 인류 구원하신 주 성체 안에 계신 주여 찬미드리나이다. 사랑으로 오신 주여 십자가에 달린 주 무한한 사랑 주신 주 감사드립니다.
사랑으로 오신 주여, 우리 양식 되신 주, 주의 몸 우리 주심을 감사드리나이다. 사랑으로 오신 주여, 우리 함께 계신 주, 가난한 영혼 돌보사 위로하여 주소서.
영성 채송 시편 147, 12, 14 참조. 예루살렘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주님은 기름진 밀로 너를 배불리신다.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주님, 저희가 받아 모신 이 성체로 저희를 구원하시고 진리의 빛으로 저희를 굳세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의 바로 다음 구절에서는 어떤 사람이 스승님, 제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슨 선한 일을 해야 합니까? 마태 19, 16 라고 묻습니다. 어린이들은 그런 물음을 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영원한 생명이 무엇인지, 하늘나라가 무엇인지도 알지 못합니다. 더구나 오늘 복음의 어린이들은 스스로 예수님을 찾아온 것도 아닙니다. 다른 이들이 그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19, 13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가 그렇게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어린이들과 같은 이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부당하다고 하여야 할까요? 그러나 현실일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어릴 때 부모님 손에 이끌려 세례를 받은 이들의 신앙에서 나이 들어 교리와 신학을 연구한 이들의 신앙과 다른 무엇이 있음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아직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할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오직 하느님께서 부어주시는 신앙이 그들 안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른들이 데리고 온 어린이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늘나라를 차지하려고 먼저 무엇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손을 얹어주시고 당신 가까이 머물도록 곁을 내주십니다. 그 어린이들이 하는 일은 그저 예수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는 것입니다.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가 이 어린이들의 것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미 어른이 되었다 하더라도 예수님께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하는지 묻기 전에 먼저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받을 수 있다면 우리는 하늘나라를 거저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파견성가 441번 주의 나라 임하면 R. S. 셔먼 작곡.
생명을 바쳐 사랑하시는 위대한 주의 길 걸으며 주님을 따르는 우리의 가슴에 피가 끓어오른다. 주의 나라 임하면 모든 이는 하나로 평화로운 세상을 영원 무궁 살리라. 사랑은 입에 있지 않으며 이웃을 위해 움직이는 것, 십자가 죽음이 우리에게 말하는 희생함에 있도다. 주의 나라 임하면 모든 이는 하나로 평화로운 세상을 영원 무궁 살리라. 우리가 한데 뭉친 곳에는 어떠한 역경이 있다 하여도 평화가 넘치는 세상을 위하여 우리 일어나리라. 주의 나라 임하면 모든 이는 하나로 평화로운 세상을 영원 무궁 살리라. 눈물이 흘러 슬픈 세상을 사랑과 희망 심고 심으며 온정과 미소로 차디찬 세상을 따뜻하게 하리라. 주의 나라 임하며 모든 이를 하나로 평화로운 세상을 영원 무궁 살리라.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 요한.